아니, 이제 가을 이제 몇 개 안 남은 잎사귀와 바다와 하늘과 해안선과 그 다음에 논과 이 아기자기한 마을과 이게 한꺼번에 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종합적으로 바람, 바람, 가을 바람, 뭉게구름.
진짜 이쁘다.
벌써 여보 나무까지 낙엽이 몇 개 안 남았어.
삭갑개미가 옛날에 소작농들의 애환이 담겨있는 그런 짜투리 논이네요. 지금 만두형은 다랭이마을 삭갑개미를 지나서 쭉 보면서 가고 있어요. 다랭이마을 역사 갤러리도 있고, 다랭이 논이 동남아시아의 그 자연 경관을 이용해서 만든 그런 논의 형태라서 동남아시아에는 많이 있죠, 저런 논 형태가.
2005년 국가명승 제15호로 지정.
만두형이 해바라기 하네요. 갑시다, 만두형. 이렇게 개울물 소리도 좋고요. 오늘은 이렇게 다랭이 마을에 마을 공동체도 잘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마을 전체가 민박촌으로 되어 있거든요.
무엇을 뭐 걸걸 뭐 갖다 주고.
이게 현재도 이 다랭이 논에는 농사를 짓고 있나 봐요. 추수를 한 모습인 것 같은데.
물소리. 쉼터네요. 쉼터 갤러리. <laughs> 만두형이 피곤해서 저기서 자다가 갔네요. 근데 저는 냅두고 그냥 갈 생각입니다. 자기 잘 자다 와. 만두형이 저기 상어를 닮은 바위를 보고 있는데 저는 저게 고래 같아요. 와, 이게 바위가 그대로 이어져서
산 능선 보세요.
네, 산이 정말 너무 이쁘게 있어요. 와.
공룡이다. 공룡 같아.
공룡?
공룡.
자기는 수준이 공룡을 아는 수준인가 봐. 여기는 길입니다. 다랭이마을 해안가에서 이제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야, 몽돌 해변이다. 몽돌.
몽돌해변이야?
몽돌이구만.
아, 여기가 몽돌해변인가 보구나.
몽돌.
몽돌이요, 몽돌.
예.
오케이.
저기 예전에 돌 주워갖고 오면 안 된다 그랬는데.